우리나라에선 비둘기 때문에 골머리를 앓는 경우가 있는데요. 미국에선 다른 종류의 새가 골칫거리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포스터시티의 주민들이 잔디밭을 가리킵니다. 그곳엔 배설물이 있는데요. 범인은 바로 거위입니다. 거위들이 동네 곳곳에 흔적을 남겨서 쓰레기통 여러 개를 채울 정도라고요. 시에선 거위를 다치게 하지 않으면서 쫓아내는 방법을 고민 중이라는데요. 우선 드론과 레이저, 훈련견을 활용한 방법을 시도해 본다는군요. 효과가 있을지 궁금하네요. 지금까지 굿모닝월드였습니다.